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 토요일 <clears throat> 오전 열 시 이십오 분 현지 시각. 여기는 안탈리아, 튀르키예 안탈리아 어, 페르게 고대도시 유적지고요. 넓습니다. 아주. 한번 볼까요? 어, 여기는 제일 사이즈 상으로는 제일 큰데요. 아까 여기는 아까 봤었던 아고라, 아고라 앞서 봤었던 아고라고요. 아고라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쭉 이제 넘어가는 거죠. Columned Main Street. 네, <clears throat> 열주 열주 회랑이죠. 열주 회랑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를 보러 갈 거예요. 열주 회랑. 페르게에는 두 개의 열주 이제 이 거리 나뉘어 시 도시를 어, 네 조각으로 나누어져 있다, 나누고 있다고 하네요. 구조물과 관련되는 거죠. 이십이 미터 넓이, 너비, 너비 의 도로고요. 야, 이 너비가 이십이 미터랍니다. 엄청나네. 음, 네. 그리고 나머지는 캡처만 해서 나중에 한번 읽어보도록. 네, 어, 열주회랑. 야, 도시를 이렇게 나누고 있는 열주회랑 한번 <laughs> 어차피 걸어야 하니까 걸으면서 그래서 밑에 여기 있는 바닥의 돌들은 아마도 전부 네, 이천 년 된 돌들 아닐까요? 네. 상부 구조야 얼마든지 어떻게 뭐 한다 하지만 밑에 바닥이야 과거에 있었던 그대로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아, 진짜 넓기도 넓지만 사람도 되게 없습니다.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이 음, 없었어요. <clears throat> 여기 열주회랑 따라서 걷는 것만 해도 이게 도시는 도시가 맞는 모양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엄청난 크기인데요. 어, 여기 뭐 중앙에 음, 열주회랑 양옆으로, 네, 중앙에 중앙 분리대 <laughs> 중, 중앙 분리대 구조물들도 이렇게 있고요. 네, 맞은편에 건물의 사람들. 아, 정말 어, 이런 쪽으로 관심이 없으면은 오기 힘든 땡볕에 어, 거의 죽습니다. <laughs> 찾아오기도 힘들고 멀고 돈은 돈대로 계속 올리고 <laughs> 비싸고 안에 다 땡볕이고 제대로 정비는 안 되어 있고 사실 크게 메리트는 없습니다. 아주 극소수들만 찾아오는 거겠죠. 아주 역사나 혹은 이런 유물을 근거 기초로 하는 어, 고고학 이런 작은 단서들 그리고 조각들, 조각 맞추기 하는 거고 또 그걸 바탕으로 상상하고 합리적으로 추정하고 상상하는 거죠. 이랬을 것이다. 조각 맞추기 해서. 아무도 모릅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laughs> 네. 학자들이 하는 것도 합리적인 그런 논리적인 구성이죠. 구상이고. 아.